전국에 계시는 우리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경기도 성남시 복지정책위원회 위원장님으로 우리 송권영 위원장님께서 선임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전국에 계시는 위원님들한테 인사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 삼월 삼십일자로 우리 송창익 이사장님으로부터 좋은 임명장을 받아서 대단히 저, 아, 만족스럽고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전임 우리 위원장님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우리 성남시에 있는 그 사각지대에서 많이 고생하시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어려운 분들한테 좋은 일을 많이 개발하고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일을 많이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먼저 하신 분들의 많은 그 가르침을 기다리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송권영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뭐 말씀 원체 또 이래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예, 성남시 아주 복지가 확실하게 펼쳐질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전국에 만 명을 지금 세워가고 있으니까 성남시에 확대를 한번 시켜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럼 우리 위원장님들한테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송권영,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경기도 성남시 복지정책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익. 예, 축하드립니다. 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